이 수업은 전체 탐구의 가장 마지막 차시로 탐구에서 이끌어낸 개념적인 이해를 학생들의 생활에 적용하여 전이를 이끌기 위한 수업이었습니다. 이번 탐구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계절적인 특징만을 분석하여 생활 방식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계절적 특징이 뚜렷한 두 나라를 골라 제시하였습니다. 이 수업은 적용하기 단계 이 차시 분량 중 두 번째 시간이고 일 차시에서 이미 활동 소개를 하고 개별 활동을 진행한 후에 이 차시에서는 모둠 토의, 전체 공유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찾았던 중심 아이디어 뭐였는지 기억나나요? 네. 네. 어떤 걸 찾았었죠? 중심 아이디어 뭐였어요? 이번 유오아이의 중심 아이디어 어디 있어요? 어, 여기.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들은 계절의 변화에 적응하며 계절의 특징에 따라 생활 방식을 선택한다.
이번 다섯 번째 유오아이의 중심 아이디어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봤었고요. 그리고 바로 전 시간에 여러분들이 다른 나라로 여행하게 될 이제 초대장을 받았지요. 맞아요? 네. 거기에 따라서 각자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 여행할 계획을 이제 모둠별로 이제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모둠별로 하나의 자료를 만들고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저기 보이는 이동식 칠판에 있는 롱보드에다가 문장으로 적어볼 거예요. 무엇 때문에 무엇을 준비한다. 혹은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한다. 이런 문장으로 만들어서 붙여봅니다. 그리고 다 같이 그것을 공유하고요. 우리가 만들었던 중심 아이디어와 연결이 잘 되는가, 그걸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핵심 질문 다 같이 읽고 모둠 활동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른 나라에서 여행할 때 건강하게 살려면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학습지에 포스트잇 있죠? 네, 그것을 여기다가 옮겨 붙이는데요. 옮겨 붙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옮겨 붙인, 그렇지. 같은 것끼리 무리짓기를 하고요. 그 다음 선생님 롱보드를 나눠줄 테니까 그것에 따라서 문장까지 적어볼게요.
전체 학습으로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생각이 많거나 소극적인 학생들이 의도치 않게 무임승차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을 방지하고자 이 학기 들어서는 보통 Think, Pair, Share의 방법으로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자 생각을 포스트잇에 적어 개인 학습지에 붙였다가 시간 절약을 위해 그 포스트잇을 바로 모둠 학습지로 옮겨 붙이고 자료를 보면서 무리짓기를 합니다.
야, 여기 따뜻한 물, 윤솔. 목도리. 윤솔, 여기 따뜻한 물. 아, 우비. 여기 있다. 구명조끼, 구명조끼. 구명조끼.
구명조끼.
계절적인 특징 좀 살펴봤어요?
네.
어떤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최저기온이 십육 도고 최고기온이 영하 팔 도.
저는 영하 이십육 도, 최고 기온이 영하 팔 도.
그래서 한낮에도 기온이 영 도 이하다.
영 도 이하.
그럼 우리나라 같으면 어떤 계절이랑 비슷해요?
겨울.
아, 겨울이랑 비슷해요. 자, 그 다음에 일 년 중에 여러분들이 여행할 일월이 가장 추운 달이고요. 다음 일월 달에는 한 달에 며칠 이상 눈이 내려?
팔 일.
팔 일 이상 눈이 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 로바니에미에 대해서 정리했던 친구들이 깜짝 놀랐던 게 오전 열한 시쯤에 해가 뜨고요. 오후 두 시쯤에 해가 진다고 합니다. 네, 한 세네 시간 정도만 이제 해가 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요. 일월에 가면. 네, 그리고 이곳은 어, 습도가 아주 낮아서 어떻다?
건조해요.
어, 건조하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일모듬 친구들이 한번 호주는 어떤 계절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떤 특징이 보이나요?
최고 기온 이십일 도, 최고 기온 삼십 도로 일교차가
기온이 이십일 도, 최고 기온 삼십 도로 일교차가 크다.
어, 얘들아, 일교차가 크다라고 했을 때 어떤 경우에 선생님 일교차가 크다라고 가르쳐 주셨나요? 어.
낮에는 십, 십육 도인데 갑자기 어, 낮에는 이십, 이십육 도가 되는 그런 거가 일교차가
십 도가 차이 나는 거.
아, 아침과 한낮의 기온이 약 십 도가량 차이가 나면 어떻다?
일교차가 크다.
아, 일교차가 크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일교차가 상당히 크고요. 이 일교차가 큰 건 우리나라 어느 계절이랑 비슷한 거야? 어, 우리나라 가을이랑 비슷하네요.
가을. 가을.
그 다음에 일 년 중에 이 일월이 가장 덥지만 우리나라에 비해서 어떻다?
건조해요.
네, 건조하다라는 특징이 또 있고요.
건조해요.
자, 십이월, 일월, 이월은 무슨 기간이에요?
장마기간.
어, 장마 기간이야. 그러면은 장마 기간은 어떤 기간이죠?
비, 비.
비 오는 거?
어, 비가 많이 오는 기간이잖아요.
근데 일월에는 한 달에 십삼 일 이상.
네, 그래서 일월 달 동안에는 한 달에 십삼 일이나 비가 온대요. 네, 그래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 여기는 해가 뜨는 건 한 오전 다섯 시쯤이고, 그다음 오후 일곱 시쯤에 해가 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볼 수 있는 것들도 선생님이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래서 브리즈번은 보니까 일월 달에 가면 어떤 계절과 가까워 보여요? 우리나라의?
여름.
아, 여름과 어, 비슷한 계절일 것 같아요.
뭐예요?
우리가 이렇게 각 도시의 그 계절적인 특징을 살펴봤는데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어떻게 여행하는 게 포인트라 그랬어요.
건강.
그렇지. 건강하게 여행하는 게 포인트였어요. 다시 한번 우리 핵심 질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른 나라에서 여행할 때 건강하게 생활하려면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할까요?
호주 브리즈번에서 이제 일월에 우리가 여행을 할 건데 건강하게 여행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어, 준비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지금 고민한 부분이에요. 일 모듬 친구들은 이 모듬에서 고민한 내용을 잘 듣고요.
지금 화면에 보면 브리즈번의 일월 계절의 특징 보이죠? 네, 요거를 보면서 이 친구들이 이 계획을 잘 짰는가를 여러분들이 점검을 해주는 시간이에요. 알겠어요? 네, 네, 이 모둠에서 발표해 보겠습니다.
바다에 빠지지 않게 구명조끼를 입는다. 건조해서 로션을 바른다. 비를 맞지 않게
장화, 우산, 우비를 준비해요.
화상을 입지 않게 선크림을 바른다.
자, 다음 모둠 나올게요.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게.
유선, 로션을 바른다.
체온 유지를 위해
패딩을 입는다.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손전등을 챙긴다.
공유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해당 모둠은 발표의 기회를 가짐과 동시에 다른 모둠의 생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중요하지만 놓쳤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보다 더 탄탄하게 보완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모둠에서 요거는 중심 아이디어에 맞게 진짜 잘 적용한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는 문장을 두 개를 골라서 그 앞에 스마일 자석을 붙여주세요.
네, 이거를 가운데다 붙이면 되지 않나?
다음 여기는 굉장히 골고루 붙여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골고루 잘 만들었다고 이제 친구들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다른 나라를 여행하게 되면 뭐를 살펴봐야 될까?
그 나라의 특징?
어, 그 나라의 어떤 특징?
계절?
그렇지. 계절. 계절적인 특징을 살펴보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거기서 생활할지를 한 번쯤 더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성찰하기 활동에서 블랍트리를 활용했을 때 자신의 노력점, 목표 설정을 보다 더 구체적으로 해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도구를 활용해서 성찰을 하다 보면 혼자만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협업으로 얻는 성과의 가치, 탐구 자체를 즐기는 모습, 주인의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자세 또한 중요함을 찾아냅니다.
이제 블랍트리를 가지고 내가 유아이 파이브에서는 어떠한 태도로 탐구에 참여를 했고 앞으로 유아이 식스를 진행할 동안 나는 어떤 태도로 참여하고 싶은지 나의 태도를 되돌아보고 다짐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유아이 파이브 탐구에서 육 번에 있었다고 함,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도와주고 협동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십일 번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올라가도 나 혼자만 올라온 것 같아서입니다. 나는 앞으로 십일 번과 같은 탐구 태도로 탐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협동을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십일 번은 협동을 잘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까 소리가 뭐라 그랬어요? 이 이십일 번은 굉장히 높이 올라갔죠? 어, 근데 올라가긴 했는데 어떻대? 어, 표정이 좀 안 좋아요? 음, 그러니까 소리가 요걸 보고 나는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혼자만 올라간 것 같대요. 그래서 다음 탐구에서는 어떻게 하고 싶대요?
십일 번과 같은 태도로 참여하고.
아, 네, 이렇게 친구들하고 협동하면서 참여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나는 앞으로 십이 번과 같은 태도로 탐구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친, 친구들과 친하게 가르쳐주고 의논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지난 일 년간 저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스스로 개념적인 이해를 이끌어내는 탐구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탐구를 진행하면서 다양한 학습 방법, 적절한 사고 전략, 이해 가능한 수준의 학습 자료를 활용할 때 학생들이 공통점이나 패턴을 찾아 쉽게 목표에 도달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학습 자료를 제시할 때는 교사가 다양한 자료를 미리 살펴보고 정제된 자료를 제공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성찰하기까지 이제 끝내봤고요. 드디어 우리는 유오아이 파이브를 오늘로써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요. 다음 탐구는 이제 유오아이 식스로 들어갑니다. 제목이 뭐예요?
세계 속으로 풍덩.
네, 무엇에 대해서 배울 것 같아요?
세계.
자, 세계의 다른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탐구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차 비교 차트, 커넥트 포 등 다양한 사고 전략을 활용하면서 소극적이거나 산만한 학생들도 책임감을 가지고 탐구에 참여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자연스럽게 협동하게 됩니다. 하고 싶은 것이 많고 말하고 싶은 욕구가 많은 학생들은 학생 주도적으로 탐구를 이끌어가면서 욕구가 충족이 됩니다. 또한 다양한 학습자상을 기르고 에이티엘을 향상시키기 위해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시간을 관리하며 타인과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등 여러 방면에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주기적으로 고민하고 상기하기 때문인지 학생들이 보다 더 주인의식을 가지고 학습을 이끌어 나가는 게 보입니다. 읽고 쓰는 것이 아직 힘든 학생들도 포스트잇에 자기 생각을 계속해서 적고 공유하다 보니 다른 친구들이 읽었을 때 이해할 수 있도록 맞춤법을 더 잘 쓰기 위해 노력하기도 하고 소극적으로 앉아있기보다는 생각을 계속해서 정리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학생들이 탐구 수업을 즐기고 기다린다는 점입니다.